네, 팬콩입니다. 오늘은 제 얼굴 공개 날입니다. 제 얼굴을 한번 공개해 볼 건데요. 전혀 기대 안 하셔도 돼요. 라임이 얼굴 공개한 건 안 보셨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얼굴 공개를 대담하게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3, 2, 1. 자, 팬콩이 얼굴이고요. 갑자기 생각나서 찍었는데, 제 얼굴 공개를 그냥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하고서 했어요. 네. 많이 실망하셨나요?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는 옆에 라임이가 있을지도 모르죠. 아, 라임아, 너 언제 오니? 라임이가 곧 올 거예요. 바이바이. 라임이와 곧 게임 방송도 할게요. 곧 올립니다. 유튜브에. 바이바이. 오, 가려, 가려, 가려. <laughs> 이거 셀카 영상이에요. 그냥 이러고 뒤로 찍으면요, 이렇게 나와요. 뒤로 돌리면. 네, 끊죠, 영상.